다시 지금까지 우리 배운 normalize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일단 수업 페이지 새로 고침하면 밑에 제가 이렇게 만들어놨는데 ul과 li 이렇게 있네요. 자, 그냥 코드펜 새로 열게요. 자, 우리가 그동안 뭐 배웠어요? Body normalize에 대해서 배웠죠. Body normalize 어떻게 했어요? Body 쓰고 여기다가 마진을 0을 줬어. 이게 body의 normalize라 말씀드렸어요. 왜냐면 이렇게 안 하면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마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살짝 여백이 생긴다고 말씀을 드렸어요. 그래서 body normalize를 해줘야 되고, 그 다음에 뭐 배웠죠? 자, A 하게 되면 여기다가 뭐 네이버 쓸까요? 네이버 쓰면 자, 좀 디자인이 구려요. 그러면 이렇게 나오죠. 그쵸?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A normalize를 어떻게 줬다? 여기다가 A 하시고 text decoration 뭐 none 하셔도 되고 inherit 하셔도 상관없다고 말씀을 드렸죠, 제가. 그래서 저는 none을 자주 애용합니다. 그 다음에 컬러는 뭐예요? Inherit. Inherit이 뭐다? 나는 주관이 없고 부모를 따라가겠다, 그 의미죠. 그러면 이런 식으로 네이버 표준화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우리가 뭘 배웠냐? 주의하셔야 할 거, 요거 컬러 black으로 절대 하시면 안 돼요, 여러분들. 저번에 어제 말씀을 드렸죠. Black 아닙니다. 컬러 무조건 inherit으로 해줘야 돼요, A normalize는. 자, 그 다음에 요거 UL li 노말라이즈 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. 자, 지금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. 이렇게 보면 못생겼단 말이에요, 좀. 그쵸? 못생겼기 때문에 요거를 어떻게 한다? 자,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. 자, 보세요. UL 안에 다시 UL 안에 li한테 이렇게 하시고 뭐 한다? 리스트 뭐야? List style이라는 게 있어요. List style. 이걸 뭐 해준다? None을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none을 하면 어떻게 돼요? List item이 사라져요. 보이죠? 여기가. 네, 이런 식으로 그 동그란 마음에 안 드는 점이 이런 식으로 사라져요. 자, 이거는 OL도 똑같아요. 만약에 내가 여기를 OL로 썼다? 그러면 요것만 뭘로 바꿔주면 돼요? OL로만 바꿔주면 돼요. 이해되시죠? 아니면 뭐 아예 아싸리 OL로 써주셔도 되고. 근데 OL은 잘 안 쓰니까, 여튼. 자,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여기 보시면 뭔가 떨어져 있는 느낌 보이지 않나요, 여러분들? 이게 여기 딱 붙어야 되는데, 왜 안 붙어요? 자, 얘도 기본적으로 패딩과 마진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래요. 그래서 여기를 어떻게 한다? 패딩 0, 그 다음에 마진 0 이렇게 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 보이시죠? 그러니까 여기 살짝 떨어진 거는 body가 이제 들어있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요. 이거 뭐 나중에 normalize 하면 딱 붙어요. 자, 여튼 이렇게 하면 뭐랑 똑같다? 지금 이렇게 한 거랑 똑같죠? 이런 식으로 여기도 메뉴 아이템 New item 이렇게 하면 돼요. 자, 이렇게 한 거랑 똑같아지는 거예요, 지금. 보이죠? 그쵸? 이런 식으로 하는 거랑 똑같아집니다. 결국에 어쨌든 ul과 li normalize가 뭐다? list style none을 하게 되면 옆에 있는 그 점들이, 그러니까 즉 숫자들도 사라지고요. 패딩 마진을 줘야지 이런 식으로 옆으로 붙게 됩니다. 그래서 뭐가 좋냐면 제가 normalize를 왜 하냐면 제로 상태에서 디자인을 하는 게 좋은 거예요. 이 상태에서 디자인을 하는 것보다 이 상태에서 디자인을 하는 게 훨씬 더 합리적이고 좋은 겁니다. 효율적인 거예요. 그래서 무조건 앞에다가 normalize를 하고 시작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게 뭐다? UL과 LI의 normalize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 겁니다. 이상입니다.